아, 전라도 출신 맹구가 아, 군에 가서 경계 근무를 처음 서게 되었답니다. 보통 이제 경계 근무 서게 되면 이제 그날의 암구어를 외우고 가죠. 그날의 암구어는 열쇠였다고 해요. 열쇠. 상대가 암호 그러면 이제 열쇠 이렇게 외치면 되는데, 아, 열심히 이제 열쇠 암호를 외우고 가는데, 아, 막상 이제 경계 근무, 근무병 이제 교대하기 가기서 어두운 그늘에, 어두운 곳에서 이렇게 딱 갔더니 상대가 암호 이렇게 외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열쇠 이렇게 되면 되는데 순간 이 열쇠 그렇게 외웠지만 기억이 안 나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맹구가 있던 전라도 산골에서는 열쇠를 열쇠를 하지 않고 다른 용어를 사-, 사용하다 보니까 그 나-, 단어가 낯설었던 거죠. 뭐라고 사용하나요? 전라도에서는 예, 쇠대. 열쇠가 생각이 안 나서 순간 쇠대 했다가 결국은 총에 맞아 죽게 되었는데, 죽어가면서 맹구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쇠대도 긴데. 쇠대도 맞다는 거죠. 예. 여러분, 아, 이 암호, 암호를 군대에서는 암구호라고 하는데요. 이 암구호를 이 고대에도 사용을 했다고 하죠. 우리나라 역사에도 보면 조선시대 도성이나 이 대궐의 순라군들이 자기 편의 식별, 식별이나 서로 약속을 위해서 특별한 신호들을 이렇게 사용했는데 그 신호를 이제 군호라고 합니다. 말이나 단어도 있지만 어떤 복장이나 특별한 제스처도 이런 군호의 일종이었대요. 자기 편을 확인하는 거죠. 오늘 우리 본문에도요, 아주 고대에 사용했던 특별한 군호가 등장합니다. 이 군호 어떤 것일까요? 사실 오늘 우리 성경 그 등장하는 특별한 군호로 인해서 우리 예수님이 체포되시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본문 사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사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하실 때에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아멘. 말씀하실 때 이제 바로 앞절의 상황을 말씀하는 거죠. 바로 앞절의 상황이 어떤 것이었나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죠. 정말 피땀을 흘리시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는데 그 옆에 졸고 있었던 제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앞절에 사십오 절 사십육 절에 보면 그 졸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바로 그때에 우리 성경은 이제 사십칠 절 그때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유다가 사람들 한 무리를 데리고 앞장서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하셨던 바로 이때, 말씀의 때, 이때가 언젠가요? 이미 한밤중이고 제자들은 잠에 못 이겨 다 힘들어하는 시간이었고 예수님을 따르던 대부분의 제자들은 도처에 흩어져서 잠을 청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그 많은 백성들도 흩어져 잠을 청하고 있었던 바로 그 시간이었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최소한 함께 있었던 제자는 세 명밖에 없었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정도였어요. 이들도 예수님과 함께 깨어있지 못하고 졸고 있는 상태였죠. 바로 그 순간 유다가 한 무리를 이끌고 예수님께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한 무리가 어떤 사람들인가, 우리 성경 오십이 절이 이렇게 자세하게 증거합니다. 오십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그들이 누구였다는 겁니까? 대제사장들, 성전의 경비대장들, 장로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경은 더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 외에 검과 몽치를 가지고 있는 실제적 물리력을 행사할 수 있는 병사들과 함께 왔다는 것이죠. 지금 이들이, 이들을 지금 유다가 이끌고 예수님 앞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보통의 무리들이 아니었어요. 한마디로 이들 면면을 살펴보면 산헤드린 최고 권력기관의 공회 의원들이었고 성전의 경비대장들, 즉 성전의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리고 함께 칼과 몽치를 가지고 있는 무장한 병력들이었어요. 지금 그런 무리들을 유다가 이끌고 예수님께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섰어요. 그리고 그런 유다가 예수님을 찾아와 무엇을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사십팔 절 우리 앞부분만 읽겠습니다. 사십팔 절 시작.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아멘. 유다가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무장한 병력 한 무리를 이끌고 와서는 유다가 하려는 행동이 무엇이었다고요? 예수님께 다가와 입맞춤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유다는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입맞춤이라는 단어, 헬라어 필레마라는 단어인데요. 우리 성경에서 입맞춤은 어떤 뜻이 있냐면 상대에 대한 순명이나 복종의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해요. 또 어떤 면에서는 입맞춤이 아니라 볼에 입맞추는 게 아니라 발에 입맞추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는 회개와 용서의 의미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또 실제로 초대교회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자들이 서로 헤어지고 만날 때 인사할 때 이 입맞춤으로 인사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 입맞춤에 대해서는 평소에 익숙한 방법으로 인사해 왔을 것이에요. 유다는 지금 한밤중에 찾아와서는 많은 무리를 검과 몽치를 든 병사들과 함께 예수님을 찾아와서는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 어떻게 하려느냐, 이 입맞춤을 하며 인사를 하려 했던 것이죠. 자, 유다는 왜 이렇게 했을까요?
물론 평소에 자연스럽게 해오던 인사의 한 방식이었어요. 볼에 입을 맞추며 존경과 사랑을 표하는 방식으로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이런 입맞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한밤중이었어요. 다들 졸음에 지쳐 잠을 자던 시간이었어요. 그런 한밤중에 유다가 무리를 이끌고 낯선 병사들과 함께 예수님을 찾아와서는 예수님께 뚜벅뚜벅 다가가 입을 맞추려 했다는 거예요. 도대체 이 유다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께 입을 맞추려 했을까요? 최소한 오늘 사십팔 절에서 유다의 예수님을 향한 이 입맞춤은요, 평상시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했던 존경과 사랑, 또 순명과 복종의 의미의 그런 입맞춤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늘 유다가 예수님께 무리와 군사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예수님께 입맞춤하려 했던 이 입맞춤은요, 그런 순명과 복종, 존경과 사랑의 의미의 입맞춤이 아니라 일종의 군호였다는 거예요. 군호. 암호였죠, 암호. 유다와 함께 한 이 무리들, 이 병사들과 함께 약속된 암호였다는 거예요. 어두운 한밤중에 지금 군병들이 예수님을 식별하기가 쉽지 않았던 상황, 그리고 예수님 주변에 수많은 백성과 제자들이 흩어져 있던 상황. 그래서 이들은 가능한 한 조용히 주변의 다른 백성들이 동요제, 동요되지 않는 방법으로 예수님을 체포하기를 원했고, 그런 요구에 우리 가룟 유다가 악마의 입맞춤으로 응했던 거죠. 가룟 유다의 입맞춤은 바로 그런 의미였어요. 칼과 몽치를 든 군병들에게 누가 예수인지를 알려주는 그런 일종의 군호였던 것이죠. 이제 그 모든 사실을 아신 예수님이 유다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십팔 절 말씀 처음부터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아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우리 성경에는요, 예수님이 이 말씀하시고 그 다음 유다의 행동에 대해 기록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런 말씀을 예수님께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가 계속 또 예수님께 다가가서 예수님의 볼에 입을 맞추었는지, 그래서 누가 예수였는지를 무리에게 알려주었는지 우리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는 않아요. 우리 성경은 오히려 그 다음 장면을 기록합니다. 사십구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우리 성경은요, 그 다음 소란의 장면으로 내용을 이어가요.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그 된 일이 무엇인지는 구체적으로 기록되지 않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그 소란을 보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깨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예수님께 말을 했다는 거죠. 여쭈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예수님이 오늘 이 겟세마네 동산의 이전에 마지막 종말의 때의 제자들에 대해서 설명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이 있어요. 전대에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이제는 배낭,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예수님이 마지막 종말의 때 우리 제자들이 어떤 자세와 삶으로 살아가야 될지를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이 빗대어 말씀하신 이 말씀을 듣고 기억했던 몇몇의 제자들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이들은 아마 실제로 진짜로 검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칼로 무장을 하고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 제자들이 지금 이 사태의 심각성을 보고는 예수님께 다가와 말을 했던 거죠. 우리도 칼을 빼어 대응할까요? 그러니 아마도 이것으로 보아 예수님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함께 기도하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이 지금 이 예수님의 주변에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소란으로 군사들이 오고 또 엎치락뒤치락 몸싸움이 일어나고 하는 그 과정에 주변에 있던 제자들도 깨어서 예수님 곁에 서 있었고 주변의 백성들도 함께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어요. 사태가 시끄러워지고 심각하게 소란되자 주변에 흩어졌던 예수님의 제자들과 백성들도 함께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고 그 중에는 칼을 준비하고 있었던 무장한 제자들도 있었던 거죠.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던 거예요. 지금 우리도 칼을 빼어 대응하리까? 이것으로 보아 아마 추정컨대 유다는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들은 후에 유다여 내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이 말씀을 들은 후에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뚜벅뚜벅 걸어가 예수님 볼에 입을 맞췄다는 거예요. 그러니 뒤에 있던 병사들이 누가 예수인지를 알고 예수님을 체포하려 했고 그 과정에 몸싸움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달았다는 거예요. 이 과정이 소란스럽게 되자 주변에 자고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과 백성들도 깨어나게 되었고 일부 칼을 가지고 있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다가와 호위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상황이 우리가 성경을 읽어서 느끼는 상황보다 어떻게 보면 더욱더 심각하고 긴장된 상태였는지, 상태였나 봅니다. 바로 그 와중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예수님의 이 답변을 채 듣기도 전에 베드로는 이미 칼을 빼어 상대를 향해 내리쳤던 거예요. 우리 성경 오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아멘. 종의 한 사람이 라고 우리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쳤다고 우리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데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에서는요, 칼을 휘두른 사람이 베드로였고 그 휘두른 칼에 귀가 잘린 대상이 대제사장, 대제사장의 종 말고였다라고 요한복음엔 기록해요. 오직 요한복음에만 이렇게 실명이 기록이 됩니다. 베드로와 말고라는 이름이 기록됩니다. 다른 공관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요, 이 이름들이 기록되지 않았어요.
이유는 아마 요한복음이 제일 나중에 기록된 복음서였고 마태와 마가, 누가복음은요 비교적 이른 시기에 기록되었기 때문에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기록할 당시에는 아마도 베드로와 말고가 생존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서가 기록이 되고 유출이 되면 베드로와 말고에게 위해가 생길까 봐 그 실명을 기록하지 않았던 거죠. 말고도 후대의 기독교 사료에 의하면 초대교회 교회 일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것으로 보아 생존해 있을 당시 이들이 생존해 있었기 때문에 공관복음서에서는 이들의 실명의 이름을 기록할 수 없었던 거죠. 자, 그러면 궁금해집니다. 베드로는 왜 이런 행동을 취했을까요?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아는 대로 베드로는 어떤 인물인가요? 물론 우직하고 다혈질이고 옳다고 생각되는 일에는 물불을 안 가리고 나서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인 것 맞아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어떤 성격도 있나요? 잠시 뒤면 예수님의 예언처럼 어떻게 됩니까? 대제사장의 여종의 추궁이 무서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저주하며 부인할 정도로 소심하고 심약한 인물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칼을 빼어 상대의 귀를 내려치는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이 부분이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예수님을 배반할 정도로 심약한 베드로가 어떻게 칼을 빼어 말고의 귀를 자를 정도의 용기를 내었다는 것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되었을까? 이유는 단 하나예요. 이유는 충분히 그 상황이 그럴 만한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데 오늘 본문의 상황 보면 유다가 무리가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 유다가 무리와 함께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왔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이 소란을 통해 어떻게 됐어요? 주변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백성들도 깨어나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예수님 주변으로. 그래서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과 함께하는 백성의 무리들과 유다와 함께한 군병들의 무리의 힘의 역학관계가 어느 정도 대등했다는 것이죠. 충분히 해볼 만했다는 것이에요. 아니, 최소한 손 놓고 예수님이 체포되시게 내버려 두지는 않을 만큼의 상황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지막 칼을 뽑기 전에 예수님께 물었던 거예요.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우리가 칼을 뽑아 대응하리이까? 그 대치 상황에 베드로는 없던 용기도 낼 수 있었던 것이고 성급하게 먼저 칼을 뽑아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내리쳤던 것이죠. 사실 이러한 상황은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확인이 돼요. 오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영상을 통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이 상황에서 말씀하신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이것까지 참으라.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왜 무엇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신 걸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것, 예수님은 왜 이 상황에서 정말 말고의 귀까지 낫게 하시는 치유의 기적을 베푸셨을까?
대제사장의 귀를 치유한 사건은요, 오직 누가복음에만 기록이 됩니다. 아마도 누가의 신분이 의사여서 그런 내용을 놓치지 않고 꼼꼼히 기록했을 것으로 보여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이런 급박한 순간에 대제사장 종의 귀를 치료해 주셨을까? 지금 본인이 잡혀가게 되는 상황이고 본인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함께 따르는 백성들도 신체적 위해를 받게 될 터인데 그런 상황에 상대 말고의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치료해 주셨을까? 대제사장의 종이었다고 했습니다. 성전에서 일하는 자였어요. 성전에서 일하는 자는 그 신분이 종이든 제사장이든 신체가 온전하지 못한 자는 성전에서 봉사할 수가 없었어요. 대제사장의 종 말고가 만약에 오른쪽 귀를 치유받지 못한 채 불구가 되었다면요, 그는 이후 성전 봉사를 감당할 수 없는 처지가 되었을 거예요. 직업을 잃고 삶의 터전도 잃게 되었겠죠. 종의 신분이었으니 그 이후의 상황은 더 비참한 삶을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그런 말고의 앞날까지도 내다 보셨다는 거죠. 자, 예수님은 왜 이 급박한 순간에 이 상황에서도 말고의 잘린 귀까지 신경 쓰시며 치유해 주셨을까? 그리고 여기까지 참으라고 하신 말씀의 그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저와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십칠 절부터 우리가 살펴보고 있지만 계속해서 오늘 우리 성경은요, 단 한 가지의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너무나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것은요, 지금 이 상황이, 예수님이 체포되시는 바로 이 지금 이 상황이 예수님이 전적으로 위험한 처지여서 어쩔 수 없이 군병들에게 체포되어야만 하는 상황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 성경이 계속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이 마음만 먹으면요, 충분히 이 상황 모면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주변에 칼로 무장한 제자들이 있었고요. 주변에는 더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을 향해 모여들고 있었어요. 여러분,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곳이 어떤 곳입니까? 유월절을 맞이하는 예루살렘 성 건너편 감람산이었어요. 이백만 명이 모인다고 그랬어요. 그 이백만 명들이 낮에는 성전 안에 있지만 밤에는 다 감람산에 나와서 예수님처럼 이런 겟세마네 동산에 뿔뿔이 흩어져 잠을 자고 있었다고 그랬어요. 지금 예수님 주변에는요, 굉장히 많은 백성들이 모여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충분히 수많은 백성들을 모으실 수 있었던 상황이죠. 예수님을 잡겠다고 유다를 앞세워 군병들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왔지만 이들 주변에는 훨씬 더 많은 숫자의 백성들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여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 우리가 듣기에는 이상한 말씀을 하셨던 거죠. 여기까지 참으라. 여기까지 참으라. 그리고 눈을 돌려 제사장의 종 말고를 보시고 귀가 잘린 말고를 보시고 그의 앞날을 불쌍히 여겨 그의 귀를 고쳐주시기까지 하셨던 거예요. 그리고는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우리 다 함께 오십삼 절 말씀 이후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요, 엄밀히 말해 체포당하신 것이 아니었어요. 우리 예수님은 엄밀히 말해 체포되어 주신 거예요. 체포됨을 허락하셨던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마치 지금 유다를 앞세워 검과 몽치로 예수님을 체포하는 것이 우리 눈에는 사단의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될 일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 사단에게 잠시 그 세력을 허락하셨다는 거죠. 사단이 빛이신 예수님을 이기고 이 세상을 통치하는 것처럼 보이나 이것은 어둠의 권세라는 거예요. 언젠가는 사그러들고 사라질, 없어질 어둠의 세력, 언젠가는 다시 빛이 비추면 흔적도 없이 사라질 그런 어둠의 세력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어둠의 세력조차도 지금 예수님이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더 가관인 것은 지금 그 어둠의 세력의 도구가 되고 있는 것이 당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다는 거예요. 대제사장들, 성전의 지도자들, 장로들이 지금 사단의 하수인이 되어 예수님을 체포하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을 귀신의 양 바알세불이라 비난하던 자들이 지금 자신들 스스로 사단의 도구가 되어 예수님을 체포하는 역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이 보여주는 예수님 마지막 체포되심의 모습은요, 예수님이 힘없이 어쩔 수 없이 그래서 그렇게 나약하게 체포되시, 체포되신 것이 아니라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 스스로 자발적으로 체포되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경은요, 짧지만 곳곳에서 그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충분히 체포를 피하시고 원치 않으시면 다른 방법과 과정을 통해 이 상황을 피해 가실 수 있었지만 우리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곳곳에서 그 사실을 기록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 왜 그러셨을까요? 왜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체포되시고 자발적으로 죽음의 길을 걸으셨을까요? 이 중요한 질문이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사실 이 마지막 체포의 상황에서 여러분, 사단이 정말 원했던 것은 어떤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힘없이 체포되시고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을 가셔서 결국은 인류를 구원하는 구원자가 되는 것을 사단이 원했을까요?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게 해서 인류를 위해 대속적 죽음을 맞이하게 하는 것이 사단이 진정으로 원했던 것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사단은 지속적으로 예수님 사역을 방해했어요. 초기에, 공생애 초기에 시험을 통해서 예수님을 방해했죠. 돌이 떡이 되게 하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게 하는 이 시험을 통해 예수님을 방해했어요. 그래서 원했던 게 뭐예요? 사단이 정말 원했던 게 뭐예요? 예수님이 하루빨리 예수님의 인성을 버리시고 신성으로 돌아가 십자가의 죽음 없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영광을 취하여 하나님 되시기를 사단이 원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그러면 이 세상은 구원의 기회가 없어질 것이고, 그러면 이 세상은 이전처럼 사단의 영향과 죄의 결과 죽음의 아래 놓이게 될 것이고, 그러면 이 세상은 자신들이 다스리는 자신들의 세상이 될 테니까. 사단은 예수님께서 지금이라도 제자들을 향해 칼을 뽑으라고, 지금이라도 열두 영이나 되는 더 되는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이 상황을 모면하시기를 사단은 원했을 거예요. 그래야 이 땅이 자기들 마음대로 될 수 있을 테니까. 그래야 이 땅이 십자가의 은혜 아래 놓이지 않게 될 테니까. 사랑하는 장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이 증거하는 말씀 여러분 듣고 계십니까? 계속해서 우리 본문은요, 아니라고, 그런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셔요. 우리 예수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의 죽음은요, 힘이 없어서 어쩔 수 없어서 죽어야 했던 그 참혹한 죽음이 아니라고, 우리 예수님이 기꺼이 기쁘게 그리고 우리를 위해 마지막까지도 말고의 길을 걱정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마지막까지도 오직 우리를 위해 그 십자가의 죽음의 길을 걸어가신 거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 그 음성 듣고 계십니까? 십자가, 그래서 우리 주님이 죽으셨던 바로 그 십자가, 그래서 그것은요, 우리에게 최소한 우리에게는 너무나 너무나 고마운 은혜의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부끄러움의 상징이 아니라는 거예요. 안쓰러움의 상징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나 고맙고 소중한 은혜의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 은혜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하고 고마운 것이라는 걸 알라고, 깨달아 알라고 오늘 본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그 본문의 음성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이루신 우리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구속의 은혜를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 십자가, 이제는 더 이상 부끄럽게 여기지 맙시다. 제삼의 장수 십자가의 길 저희들이 준비합니다. 혹자는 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도 아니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도 아닌데 예수님이 그렇게 그렇게 죽으신 그날을 뭐 자랑할 게 있다고 십자가 들고 거리에 나가느냐. 아니요. 오늘 성경에 의하면요, 그거 자랑하라는 거예요. 그건 놀라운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기꺼이 지셨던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 은혜의 십자가, 그 감격의 십자가, 우리에겐 너무나도 너무나도 고맙고 소중한 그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안쓰러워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죄스러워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로 인해 인류 구원이 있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의 자리에 있게 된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십자가를 자랑스럽게 여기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